지금 한국 축구는 손흥민 이후 마침내 진짜로 한 시대를 흔드는 이름이 등장했는데요. 그 선수는 당연 이강인입니다. 한국 축구는 늘 시대를 대표하는 공격수를 배출해왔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훌륭한 선수들이 수십 년간 등장했음에도 단 한 번의 패스로 경기 분위기 전체를 뒤흔드는 선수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의 패스는 3에서 4m짜리 짧은 거리에서도 30에서 40m를 가르는 장거리에서도 공이 마치 살아 움직이듯 팀 동료의 발끝에 정확하게 떨어지고 그 순간 골로 이어지는 장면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완성됩니다. 그만큼 이강인의 패스는 단순한 연결이 아니라 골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완성시키는 결정적인 무기인데요. 2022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가나전에서 0대2로 뒤지던 순간 왼쪽 측면에서 이강인이 올린 단 한 번의 절묘한 크로스가 조규성의 헤더로 이어지며 한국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고, 비록 승리는 놓쳤지만 그 장면은 전 세계가 이강인의 가치를 확실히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 가나와의 평가전에서도 후반 18분 마치 그림을 그리듯 떨어진 그의 어시스트가 이태석의 헤더골로 완성되며 또 한 번 경기를 끝내버렸는데요. 일본 매체에서는 그림 같은 장거리 패스라며 극찬할 정도로 그의 영향력은 국경을 넘어서고 있는데요. 한편 이강인은 올해 국가대표로 9경기에서 1골 5도움을 기록하고 AFC 올해의 국제축구선수로 선정되었으며 UCL에서도 PSG의 핵심 자원으로 계속해서 출전하며 팀이 전체 36개 팀 중 2위를 지키는 데 기여하고 있는데요. 과연 2026년 북중미월드컵 손흥민의 결정력과 이강인의 창조성이 만났을 때 한국 축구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